자, 어제 하던 거를 이어서 해봅시다. 아, 이렇게 만든 변수들, 즉 지역 변수들은 어디에 저장된다고요? 메모리에 저장되지만 메모리에 있는 세 가지 구역 중에 맨 아래 지역인 여기 스택에 쌓이는 거죠. 그죠? 여기에 지금 i1이 먼저 쌓일 거고요. 먼저 만들어졌으니까. 그리고 i2가 이렇게 위에 쌓일 거예요. 하지만 크기는 동일하겠죠. 왜 크기를 동일하게 했어요?
같은 int라.
그죠? 같은 int라서. 얘가 이렇게 돼 있을 테니까요. 맞죠? 스택에 저장된다. 이렇게 만든 지역 변수들은 스택에 저장된다. 다시 바꿔 말하면은 이런 이 메인 함수가 실행되려면은 스택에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야 한다. 그죠? 그죠? 메인 함수가 누굴 찾아간다고요? 얘를 실행시키기 위해서 운영체제 OS를 찾아가서 운영체제가 이 녀석의 견적을 내려요. 그럼 몇 바이트를 할당을 해줄까요? 4바이트, 4바이트, 총 8바이트를 할당을 해주겠죠. 이 메인 함수한테. 그쵸? 근데 어제 했던 내용은 이런 거였어요. 여기를 이렇게 쌓을 것인가? 아니면 여기 이제 스택이라고, 이 전체가 스택이라고 쳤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할 것인가? 이런 거였어요. 이렇게 줘도 문제는 없지만 나중에 뭐가 들어올지 몰라요. 이런 게 갑자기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못 들어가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딱 딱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이게 도화지인데 이 상태에서 가장 많은 무언가를 효율적으로 그리려면은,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어떤 사람이 코끼리를 그려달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그렸다고 칩시다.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 게 뭐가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얘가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첫 번째 그림을 뭐 그려달래요. 가장 효율적으로 그리려면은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만한 게 들어온다고 해도 문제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이만한 게 갑자기 들어온다고 해도 문제가 안 되는 건데, 그죠? 제가 애초에 중간에다가 이렇게 박아놨어요, 뭔가를. 뭐 랜덤으로 이제 그려봅시다. 랜덤으로. 뭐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큰 것도 하나 들어왔다. 근데 갑자기 이만한 게 또 들어오고 싶대요. 그럼 얘는 들어갈 공간이 없죠.
그죠? 전체 면적으로 봤을 때 얘가 들어갈 공간은 충분한데, 그러니까 자리에 맞게 끼어들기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애초에 이 녀석들을 잘 쌓아서 관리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스택 공간 안에서는. 그러면은 갑자기 이런 게 들어온다고 해도 여기는 안 되지만 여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C 언어 자체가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최대한 공간 낭비를 안 하기 위해서 발악을 합니다, 그냥. 네. 그래서 얘를 최대한 붙여놔요. 이렇게 만들면 떨어뜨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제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떨어뜨릴 이유가 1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4 차이가 나는 거죠. 먼저 했죠, 이것도. 아니, 잠깐만. 얘는 옥상 4 차이 나잖아요. 4 차이. 그죠? 여기까지 아예 싹 다 똑같고, 싹 다 똑같고, 82랑 84는 int가 결정하는 거겠죠. 이것도 <coughs> 똑같아요. 이렇게 이제 밑에부터 쌓는 게 아니라 밑에부터 쌓지 않고 뭐 잘 쌓는 건 쌓는 건데 뭐 중간부터 쌓았다. 얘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큰 게 들어왔을 때 커버를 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잘 쌓긴 쌓았는데 얘는 위치가 좀 애매한 거죠. 뭐 여기로 갈 수도 없고 여기로 갈 수도 없고, 이럴 바에는 최대한 구석탱이에다 그냥 몰아넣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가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스택인 거고요. 왜냐면 여기 맨 위에 메모리, 이게 아예 다 메모리라고 했을 때 맨 위에 0, 1, 2 어쩌고 저쩌고부터 지금 얘가 단위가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꽤 크죠? 많이 크죠? 그죠? 저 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녀석의 방번호로 따졌을 때 0부터 시작했을 때 저 밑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 하나는 아셔야 돼요. 제가 네이버에다가 요 앞에 큰마을 네거리인가? 큰마을 네거리라고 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어딘지 아시죠? 여기 그 뭐야, 아니야, 네이버 지도 지도로 해볼까? 아니야. 이렇게 합시다. 큰마을 네거리예요. 요 앞에 사거리, 요 앞에 큰 사거리. 잠깐만, 지도 더보기. 그래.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여기 우리 학원이고, 그쵸? 여기 앞에 사거리 있잖아요. 횡단보도 있는 거. 얘의 원래 주소가, 원래 주소가 뭘까? 원래 주소. 얘 원래 주소? 큰마을 네거리. 여기가 대덕대로, 여기라고 합시다. 대덕대로 167번 길. 여기라고 합시다. 167번 길, 요 길, 요 길 건너서 길. 자, 얘를 갑자기 왜 하냐? 이걸 잘 아셔야 돼요. 대전 광역시 대덕대로 서구까지 붙여줍시다. 서구 대덕대로 167번 길이 큰마을 네거리라고 해볼게요. 얘를 여기 어차피 길 얼마 차이 안 나요. 얘가 지금 큰마을 네거리예요. 맞죠? 우리 학원 앞에 있는 요 사거리. 근데 자, 지금 이름이 두 개인 거 아시겠나요? 그쵸? 그쵸? 요건 살짝 떨어져 있는데 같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얘네들의 차이를 파악을 해보세요. 잘 생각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친구랑 약속을 이제 잡았어요. 뭐 퇴근하고 큰마을 네거리로 와 라고 하잖아요, 보통. 맞죠? 보통 뭐 갤러리아로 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제가 퇴근하고서 여기 이 사거리에서 친구를 보려고 너 일 끝나면은 큰마을 네거리로 와 라고 하잖아요. 일 끝나면은 대전광역시 서구 대덕대로 167번 길로 와 라고 잘 안 하잖아요. 맞죠? 자, 얘는 리얼 주소가 아니에요. 진짜 주소가 아니에요. 진짜 주소에 대한 별명이고, 그 이제 뭐 대한민국이나 뭐 아니면 지구의 좌표를 딱 찍었을 때, 그죠? GPS 좌표를 딱 찍었을 때 진짜 주소는 얘죠. 우리나라에서 정한 진짜 주소, 리얼 주소는 이 녀석이죠. 얘는 뭐라고요? 그 주소에 대한 별명.
대전 사람들끼리 그냥 말할 때 큰 마을 네거리에서 보자라고 하지 서구 대덕대로 167번 길에서 보자라고 안 한단 말이에요. 왜 안 해요? 그럼 이거 왜 안 써요?
너무 길어서?
귀찮잖아요. 어렵잖아요. 그죠? 사실 이렇게 줘도 찾아올 수 있어요. 맞죠? 왜? 네이버 지도에 그냥 이거 검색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럼 얘가 위치 찍어주잖아요. 이렇게. 맞죠? 이렇게 해도 찾아올 수 있고요. 친구가 그냥 이거 제가 이제 카톡으로 보내주면은 이렇게 치면은 나온단 말이에요. 똑같이. 검색하면 나온단 말이에요. 이 길이. 얘로도 충분히 찾아올 수 있어요. 근데 왜 이걸로 한다고요? 편하니까. 편하니까. 편하니까 이 별명을 쓰는 거죠. 별칭. 그죠? 본명이 너무 길잖아요, 지금. 리얼 주소의 이 길이가 너무 길잖아요. 그냥 편해서 줄임 표현을 쓰는 거죠, 얘는. 맞죠? 자, 이 상황을 그대로 대입해 보세요. 이 상황을 그대로 대입해 보세요. 얘는 뭐예요? 제가 어제 이거 뭐라 그랬죠? 이 ampersand 주소죠. 다시 말해서 얘는 뭐예요?
메모리에 할당돼 있는 주소예요.
메모리에 할당되어 있는 방번호죠. 방번호. 진짜 진짜 리얼 주소잖아요. 맞죠? 리얼 주소예요. 그거에 대한 별명은 뭐예요, 지금? 얘예요. 공간이 이렇게 잡혔는데 이 녀석의 리얼 주소는 뭐 한 조 단위가 넘어가는 숫자란 말이에요. 이거를 제가 컨트롤하기 쉽지 않으니까 여기다가 방에 별명을 붙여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저희는 i1 하면은 얘가 나오는 거고 i2 하면은 얘가 나오는 거예요. 잘 보세요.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이제 대학교가 있어요. 대학교. 고3 수능이 끝나고 대학에 가기 위해서 이 주변 에서 자취를 하려고 찾아갔어요. 찾아갔어요. 이 앞에는 뭐 이렇게 주택가들 이렇게 있고 뭐 원룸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쭉 있어요. 그러면 여기 학교라고 했을 때 통학하기 편하려면은 가까운 곳에 잡아야 돼요? 방을 먼 곳에 잡아야 돼요? 당연히 가까운 데죠. 당연히. 그죠? 당연히 이 라인에 잡아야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아무 집이나 그냥 골라가지고 나 여기 살아야겠다 할 수 없는 이유는 뭐예요?
뭐 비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안 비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사람이 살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걸 모르잖아요, 여러분은. 그래서 보통 누굴 찾아가요? 저희는 방 구할 때? 뭐 공인중개사나 아니면 부동산이나 뭐 찾아가겠죠, 그죠? 공인중개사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저는 방이 두 개 있어야 되고요. 방이 두 개 있어야 되고 4평짜리 방 두 개가 필요해요, 저는. 만약에 이렇게 해볼게요. int a short로 합시다. 좀 차이를 주기 위해서 4평짜리 방 하나랑 2평짜리 방 두 개를 저는 원해요. 이건 일종의 요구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저는 메인 함수를 실행하려고 하는데 4바이트짜리 큰 방 하나랑 2바이트짜리 작은 방 두 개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운영체제한테. 그러면 운영체제는 뭐라고 생각해요? 아, 총 8평짜리 방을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기에 지금 학교가 이렇게 있어요. 학교가 있어요. 여기 위에 이제 주택가가 있는데 당연히 이 공인중개사 뭐 부동산은 우리를 싫어하지 않는 이상 학교랑 제일 가까운 요 라인의 방을 잡아줄 거란 말이에요. 그죠? 딱히 뭐 이쪽에 원하는 공간이 있으면은 최대한 이쪽으로 붙여주는 게 저희한테 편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줄이 다 쓰고 있대요. 이 줄을 누군가가 다 들어와서 살고 있대요. 그러면은 갑자기 여기를 잡아주진 않겠죠. 맞죠? 어디에요? 최대한 가까운, 그 다음 최대한 가까운 여기다 잡아주겠죠. 맞죠? 그래서 스택이 깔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메모리 관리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깔아주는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지금 어떤 공간에 대해서 별명을 3개 갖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 공간에 대한 진짜 이름은 이 녀석이 맞는 거예요. 진짜 이름. 우리가 이 주소를 외워서 뭔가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러기 싫어서 자, 얘랑 똑같은 거죠. 이걸 외우는 것보다 이걸 알고 있는 게 더 편한 거잖아요. 맞죠? <clears throat> 한마디로 얘는 어떠한 특정 공간에 대한 별명이에요. 별명. 변수명은 별명이에요. 이 주소에 대한 별명이에요.
그리고 이게 뭐예요? 주소잖아요. 이 별명에 대한 진짜 real 주소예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우리 원래 목적은 뭐였냐면 여기까지 가셨다면은 int i는 30이 원래 들어있었어요. 여기서 i를 그냥 출력하면 뭐다? 30 나오죠. I는 50으로 바꾸면은 이 안에 들어있는 값이 50으로 바뀌죠. 당연히 돼요. 근데 이거 하지 말래요. 다른 방법으로 값을 바꾸래요. 자, 그래서 저는 전략을 짤 거예요. 저는 이렇게 i는 50이라고 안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지금 이건 무시하세요. 얘는 무시하세요. <clears throat> 자, 얘는 뭐냐면 p는 정수를 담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앞에 int라고 해서 정수를 담는 게 아니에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셔야 돼요. P는 이 앞에 int라고 해서 정수를 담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런 곱하기 기호, asterisk라고 하거든요. 곱하기 기호. 이런 마크가 나왔다 하면은 얘는 주소 전용 변수예요. 주소 값을 담을 거예요, 얘는. 아까 이 무지막지하게 큰 수 있었잖아요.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이게 주소잖아요. 주소잖아요. 맞죠? 그런 주소를 담는 주소 전용 그릇이 되는 거예요, 얘는. P는. 다시 한번 요거 한 줄 진짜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게 포인터의 시작입니다. 얘. P라는 변수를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해버리면은 P는 int, 그러니까 4평짜리 공간을 담는 게 아니라 주소 값을 담을 주소 전용 변수예요. 여기 이 녀석 하나 때문에 int 공간에 주소를 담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얘는 뭐예요? i의 real 주소를 말하는 거죠. 그럼 얘가 어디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는 거겠죠. 이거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P 퍼센트 LD였나? LD P를 하면은 P에는 지금 뭐 들어있어요? I의 주소, real 주소가 들어있죠. 나오죠.
그쵸? 이게 이런 겁니다. 아니다, 이거 말고 어디 갔냐? 여기. <clears throat> 얘랑 얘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얘랑 얘랑 똑같은 거고요. 얘랑 얘랑 똑같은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큰마을 네거리에서 보자 이렇게 안 하고 야, 대덕대로 167번 길에서 보자를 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도 모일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도 친구 부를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가 i라는 말을 안 써도 이 녀석의 real 주소만 알면은 야, 여기 안에 들어있는 값 좀 바꿔봐 하면은 실제로 i가 이제 가리킨다고 표현을 하는데 i가 가리키는 공간에 대한 real 주소로 찾아가면은 이제 값을 직접 바꿀 수가 있겠죠. 직접. 저희는 지금 뭘 한 거냐면 i가 사는 그 집 주소를 알아낸 거예요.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P는 50. 얘는 될까요? 안 될까요? P에는 뭐 들어있어요, 지금? i의 주소가 들어있죠. 그쵸? 얘는 안 돼요. 왜? P는 i의 주소란 말이에요. 엄청 큰 수, 아까 보셨던 엄청 큰 수. 얘는 주소를 갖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P는 i를 그냥 보고만 있는 거예요. 주소를. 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
i의 주소를 50으로.
I의 주소를 50으로 바꾸겠다죠. 그 말은 뭐예요? 지금 이거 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원래 P에 지금 방금 전까지 이거 들어있었잖아요, 여기서. 얘를 그냥 50으로 바꾸겠다 이거예요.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얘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이 P가 원래 보고 있던 곳이 이 주소라면은 주소를 바꾼 거예요, 그냥 50으로. 이 자체를 50으로 그냥 바꾼 거예요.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소값을 바꾼 거예요, 주소값을. 이건 의미가 없고요. 여기다가 이거 하나를 붙여 주셔야 됩니다. 얘는 뭐냐면은 이제부터 얘는 간다, 가다라고 해석을 하세요. 가다. 자, 그럼 P는 뭐 있어요, 지금? I의 주소가 들어있죠. I의 주소로 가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얘는. I의 주소로 가면 뭐가 나와요?
30.
I의 주소로 가면은 i가 나오겠죠. 그죠? 4평짜리 땅이 나오겠죠. i는 4평이니까. 쉽지 않아요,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그 땅 안에 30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딱 요 두 줄을 잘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이거랑 이거랑은 아예 다른 거예요. 얘는 그냥 주소값을 50으로 바꾸겠다고, 얘는 뭐라고요? 그 주소로 가겠다. 가서 50을 넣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50으로 바뀌었죠, 이제. 자, 정리, 정리, 정리. 실제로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고요? 운영체제가 얘를 보고서 이제 아, 4평짜리 땅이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견적을 짜서 4바이트짜리 공간을 아예 새로 4바이트짜리 공간을 여기다가 마련을 해놓겠죠. 얘는 총 4바이트고요. 그리고 얘 이름은 뭐예요? 몰라요. 주소 뭐 엄청 길어요. 대신에 얘 별명은 뭐다? i다 라는 거고요. 라는 거고요. 이 공간 안에 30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30은 실제로 요 공간 안에, 이 안에 있는 겁니다. 이 안에. 이 i랑 연결되어 있는 이 안에. 그리고 얘는 엄연히 리얼 주소가 있어요. 그 리얼 주소를 알아내는 게 바로 요거 ampersand. 그러면은 자, 그 주소라는 <clears throat> 큰 값이, 주소는 값이 되게 크잖아요. 그죠? 요렇게 크잖아요. 그 큰 값을 담는 전용 그릇이에요, 얘가. 주소 전용 변수. 주소 전용 변수. 자, 여기다가 담은 다음에 이 주소를 다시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다 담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요? 이게 간다. 간다인데 어디로 간다? i의 주소로 간다. 왜냐면 p에는 지금 i의 주소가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똑같은 거죠. 똑같잖아요. 그쵸? 자, 이런 거예요. 제가 철순의 주소대로 간다. 면 뭐가 나와요, 여기는? 철순의 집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지도 보고서 철수네 집 주소를 검색한 다음에 그냥 갔어요. 가서 제가 딱 마주치는 게 뭐예요? 철수네 집이잖아요. 맞죠? 간단한 거예요, 얘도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은 다른 거예요. 이 자체는 뭐예요? 그냥 공간에 대한 주소일 뿐이고요. 공간에 대한 주소고 C 언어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곱하기 표시를 해주면은 가서 직접 맞닥뜨리는 거예요. 여기로 가면 뭐가 나와요? 이 공간에 대한 그 좌표가 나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로 갔어요. 이 i의 주소로 갔어요. 그럼 뭐가 나올까요? 얘가 나오겠죠. i의 주소를 알아내고 i의 주소로 가면은 i가 나오겠죠. 그죠? 가서 직접 50으로 바꾸겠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없는 거예요. 얘는 뭐냐면 그냥 이 큰 마을 네거리에 리얼 주소를 알아내서 거기로 와라 라고 한 거고요. 얘는 그냥 큰 마을 네거리로 와라 한 거고요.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없다. 자, 그럼 이렇게 어려운 걸 왜 쓰는지 모르겠죠. 그죠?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얘를 도대체 왜 이렇게 쓰는가? 그거는 제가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것만 아시면 돼요. 이걸 통해서 리얼 주소를 알아낼 수 있고 이런 변수, 주소 전용 변수를 통해서 잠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잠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주소 전용 변수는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주소로 가다는 앞에다가 또 이렇게 asterisk 포인터 마크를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되는 거예요. 참고로 얘랑 얘랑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랑 얘랑은 의미가 다른 거예요. 얘는 뭐예요? 주소 전용 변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타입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준 거고요. 얘는 가다라는 의미로서 이렇게 이 원래 모양을 좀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 주소대로 간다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얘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는 p는 지금 주소 전용 변수니까 주소값을 담는 전용 그릇이란 말이에요. 이대로 가면은 리얼 주소로 찾아간다. 뭐 이렇게만 해석을 할 줄 아시면 됩니다, 지금. 네. 자, 얘를 이용해서 요 방금 이거 한 거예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